네, 우리 태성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탐정 박 대표입니다. 최근에 태성이 좀 하락세를 길게 이어가다가 이 61선 부근에서 한번 세력들의 매수세가 포착이 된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덕분에 많은 주주님들께서 조금 기분이 좋으실 것 같아요. 과연 이 상승 흐름이 어디까지 이어지게 될 것인지 오늘 영상에서 한번 전부 다 말씀을 드려볼 거니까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랑 구독 버튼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빠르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태성의 김종학 대표, 이번에 한번 TV에 출연하게 되었는데 이때 어떠한 인터뷰를 했는지 한번 이 내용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좀 중요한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보시는 것처럼 초반에는 그냥 뭐 간단한 어떠한 기업인지 이런 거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아시다시피 뭐 태성은 인쇄회로 기판인 PCB를 만드는데 꼭 필요한 이 연마기를 만드는 회사다. 그래서 이제 사실상 PCB 관련주로 꼽히고 있죠. 그리고 지금 새로운 사업으로서 글라스 기판, 그러니까 유리기판이죠. 유리기판 장비랑 압연 동박을 대체하는 복합 동박 소재를 만드는 일을 하고 있다. 이런 내용들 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실 이 인터뷰에서 중요하게 봐야 될 것, 요게 뭐냐면은 일단 이 태성의 주요 고객사가 어디인지 우리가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보시면은 뭐 일본에 있는 이비덴, 그리고 교세라 메이코, 그리고 한국에서는 삼성전기, 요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그리고 뭐 LG이노텍, 대덕, 코리아써키트, 심텍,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요 삼성전기, LG이노텍, 이수페타시스가 좀 중요한 이제 고객사인 것 같습니다. 요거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PCB 분야에서 이제 수주가 한 번에 좀 확 들어왔죠. 그래서 이제 요 규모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12월 달에 124억 정도 발주를 받았고, 받았다라고 나와 있죠. 이미 받은 겁니다, 이거. 그리고 1월 달에는 이제 계약을 하려고 대기하고 있는 게 200억이 넘는다. 그러니까 이제 12월 한 달 동안 들어왔었던 이 발주보다, 이미 받은 발주보다 1월에 계약을 하기로 대기가 되어 있는 게 좀 더 많다. 그래서 이제 업황도 계속 좋아지고 있고 반도체 기판 수요도 늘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 유리 장비, 유리기판 쪽 오더가 계속 들어올 거다. 좀 이런 꾸준한 상승에 대한 추세 전망을 좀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실제로 이제 이 김종학 대표가 발로 뛰면서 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대부분 이제 내용들을 보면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거나 아니면 이제 대부분 여러분들도 이미 좀 인지를 하고 있는 내용들이 좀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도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주주분들이 좀 많이 염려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까지는 이제 비밀 유지 계약 때문에 오픈을 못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현재 세 개의 회사와 이미 소재 납품을 이미 표를 받아가지고 이제 좀 진행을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죠. 자, 요거에 대해서 만일 이게 거짓이다라고 한다면은 김종학 대표는 이제 기망행위로서 처벌을 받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거에 대해서는 조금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지금 당장은 당연히 주가에 대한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거고요. 사실 저는 과거에도 말씀드렸지만 태성을 그렇게 좋은 기업이라고 보진 않습니다만 단기적으로 본다면은 충분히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있고, 그리고 지금도 바닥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집이 들어오면서 가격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대표조차도 이렇게 발을 뛰면서 저런 이야기까지 하면서 지금 뭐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본다면은 5만원 선 회복은 당연히 이제 가능할 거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5만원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얼마나 터지는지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만일 5만원 돌파할 때 거래량 터져준다 그러면은 여기 전고점 돌파하고 새로운 신고가 만들어낼 수 있다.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다만 뭐 지금 당장 나올 것 같진 않습니다. 왜냐? 지금 당장은 이제 반도체에서 로봇 섹터로 조금 수급이 이동한 상태예요. 현대차가 이제 이번에 휴머노이드 로봇 있죠. 아틀라스. 그게 좀 이제 엄청나게 극찬을 받게 되면서 호평을 받게 되면서 좀 로봇 섹터에 자금들이 많이 쏠리게 되면서 오늘도 뭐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상한가 찍고 막 이런 모습들 보여주었죠. 그래서 지금 당장은 반도체보다는 로봇 섹터 위주의 좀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반도체 종목들이 조금 바로 발빠르게 움직일 것 같지는 않다. 다만 이게 엄청 오래 걸리지도 않을 겁니다. 왜냐? 계속 삼성전자와 그리고 SK하이닉스 지금 어떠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새로운 신고가 계속 만드는 모습도 나와주고 있죠. 이렇게 얘네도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순환매가 돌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잠깐만 좀 버티시면 될 텐데 그 기간, 그 시간 동안 여러분들 좀 지루하지 않도록 제가 뭐 단기적으로 바라볼 만한 종목들도 제가 다 알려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그럴 때 잡아나갈 종목들 뭔지 알려드리는 이벤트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숫자 보이시죠? 00090을 댓글에다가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실제로 매매에 사용하고 있는 이 매매 스킬을 담아놓은 자료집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전달드리겠습니다. 이 자료를 바탕으로 여러분들 매매 한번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매매할 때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진행 중인 이벤트도 있습니다. 그 이벤트가 뭐냐? 출근길에 딱 30분만 투자하셔서 목돈을 만드는 프로젝트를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정규 시장 전에 NXT 마켓이라고 해서 오전 8시부터 8시 50분까지 열리는 시장이 있습니다. 이때 생각보다 많은 변동성을 보여주는데 이때 여러분들이 딱 30분만 투자하셔서 소액 단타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는 프로젝트인데요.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목돈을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첫 번째, 두 번째 프로젝트는 성공적으로 끝났고 이번에 세 번째 프로젝트인 3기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여기 왼쪽을 보시게 되면은 제가 실제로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이렇게 매수를 잡아드렸던 것들 모두 다 확인이 가능하죠. 이렇게 매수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매도까지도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진행을 하면서 이렇게 매수와 매도를 진행하게 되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만들어다 드리고 있는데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목돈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7584-8962번 이쪽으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딱 한 개만 보내놓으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단타를 통해서 소액으로 꾸준히 수익을 쌓아 나가시면서 출근길 30분으로 목돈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이벤트 당연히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100만 원이라는 소액으로도 충분히 참여 가능하시니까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벤트에 대한 설명은 다 드린 것 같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정말로 중요한 이야기 한 번만 더 드려볼 거니까 지금부터 약 4분 정도만 집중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 기사에 의하면 여야가 합의를 해서 예산안 728조로 유지를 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오게 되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정부 정책주들, 정부 정책과 관련이 있는 종목들을 좀 공략을 하면은 정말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일단 제가 과거에도 한번 이렇게 정책 관련해서 좀 종목들을 정리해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이때 이제 대표적이었던 종목이 이제 뭐 코나아이라는 종목인데, 이 코나아이 지역화폐 관련주로서 이렇게 단기간 내 급등을 만들어내면서 제가 6월 3일 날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부터 잡아내셨으면은 한 4거래일 정도 만에 80%가 넘는 상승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섹터가 있긴 한데 여기서 가장 눈에 띄는 게 또 이제 AI 관련된 거니까 AI 데이터 센터 관련주로 제가 말씀을 드렸던 GNC 에너지, 이 녀석 또한 이때가 이제 6월 4일이거든요. 6월 4일부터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셨더라면은 70%가 넘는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죠. 그리고 이 밖에도 제가 정책 수혜주로 한번 모아 가보시죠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스윙 종목으로 나갔던 클로봇 19,500원 이하에서 제가 잡아드렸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수익률을 한번 같이 보게 되면은 클로봇 현재가 43,400원 정도를 기록하게 되면서 19,500원 매수 현재가 벌써 100%가 넘는 수익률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정부 정책과 관련된 종목들을 잘 잡아나간다고 한다면은 이렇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 바로 이 국민성장펀드의 금액을 감액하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재해복구 시스템 구축, 분산 전력망 산업 육성, AI 모빌리티 실증 사업 이런 것들에 대한 예산은 증액하겠다라고 이제 합의를 했다는데, 결국 여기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이 국민성장펀드일 것 같아요. 일단 이 국민성장펀드에 들어가는 예산은 약 100조에서 150조 원 정도인데 여기 나와 있는 것에 의하면은 150조 원으로 확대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투자 대상은 AI, 반도체, 바이오, 백신, 방산, 로봇, 수소, 2차전지, 디스플레이, 미래차 이런 10대 첨단 산업과 value chain을 포괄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중요한 게 결국엔 어떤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그리고 그 와중에 어떠한 종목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지를 우리가 캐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역시나 가장 많은 자금이 들어가는 것이 가장 많은 수혜를 볼 수 있는 섹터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가장 많은 자금을 수혜를 받은 곳이 바로 인공지능 AI 섹터입니다. 쉽게 말해서 내년도에도 AI 섹터가 아주 강세를 보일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저는 많고 많은 AI 관련 종목 중에서 이 종목을 이제 좀 히든 종목으로서 발굴을 해봤는데요. 제가 이 종목을 발굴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일단 보시다시피 계속된 매집에 대한 흔적이 이미 확인이 되었고, 첫 번째와 두 번째 매집 이후에 큰 상승을 만들어냈었고, 그 다음에 이때도 한 번 더 매집을 했는데 이때 이후에는 쭉 가격이 하락을 했죠. 즉 앞서서 들어왔던 자금이 뒤에서 빠져나간 흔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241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안착을 하면서 보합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세력들이 지금 들어와서 안 나가고 있다라는 것이 차트상으로도 명확하게 보여지고 있고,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재료가 너무나도 확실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체적인 언어 모델 개발 역량과 빅데이터 분석 능력, 그리고 음성인식 등 다양한 AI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서 정부 정책의 수혜가 예상이 되는 대표적인 기업 중 하나로 꼽혀지고 있고, 지금 단기적으로는 대형 IT 기업들, 뭐 네이버나 이러한 기업들 중심의 하드웨어 관련 종목들이 주목을 받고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본다면은 이 종목처럼 독자적인 모델과 솔루션을 갖춘 소프트웨어 기업이 앞으로 시장에 대한 관심이 더욱더 커지게 되면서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상승을 위한 세 박자가 모두 다 갖춰졌죠. 첫 번째, 세력들의 개입이 이루어져 있고, 두 번째, 독자적인 기술력도 갖고 있고, 세 번째, 정부 정책의 수혜가 예상이 되는 종목 중 하나이다 라는 완벽한 삼박자가 갖춰진 종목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얹자면은 차트상으로 자리도 굉장히 좋은 자리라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러한 거래량들은 개인들이 만들어낼 수 없겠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많은 거래량들은 세력들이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세력들이 이 구간과 이 구간과 이 구간에 세 차례 동안 돈을 쓰면서 올렸다가 뺀 거죠. 그러면 이들의 평단가는 얼마일까요? 그냥 딱 눈대중으로 봐도 적어도 이만큼이 될 겁니다. 절반 수준인. 그러면은 적어도 지금 자리가 세력들의 평단가보다 낮다라는 거겠죠. 그럼 우리가 세력들의 평단가보다 낮게 들어갈 수 있다면은 정말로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겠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정부 정책에 대한 수혜를 받으면서 미친 듯한 펌핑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한번 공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이 대박 히든주 한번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7584-8962번 이쪽으로 숫자 1이라고 딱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종목명, 그리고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하면 좋을지, 매도는 언제 하면 좋을지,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모두 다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거래량 확 줄어들면서 시장의 관심을 적게 받고 있고 세력들이 조금씩 이렇게 횡보를 만들고 있을 때 우리도 빠르게 매집을 해서 이후에 시장의 집중을 받으면서 엄청난 폭등이 나올 때는 우리는 그때는 이미 수익을 실현하고 나가야겠죠. 그렇게 되면 지금 바로 여러분들 이 종목에 대한 종목명 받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한 번 더 강조를 드리지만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놓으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 세미나에 대한 이야기 하나만 드려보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경제적 자유를 원하시긴 하지만 제대로 된 공시를 분석하는 방법도 잘 모르시고, 좋은 기업은 어떤 기업이고, 그리고 내년에는 어떠한 섹터가 시장을 주도하게 될지 이러한 내용들을 확실하게 좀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실제로 직접 만나서 여러분들의 2026년도에 큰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세미나를 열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주에도 이렇게 제가 직접 세미나를 열어서 이제 2026년도 투자 인사이트랑 예상 주도 섹터 이런 것들을 한 번씩 말씀을 드렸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조금 찾아와 주셨습니다. 또 앞으로도 계속 세미나는 주기적으로 열 예정이니까 세미나들 많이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좋은 내용들 많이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12월 세미나라고 적어놓긴 했는데 12월이 지나더라도 1월, 2월에도 계속해서 이제 세미나 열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내용들 조금 많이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때 오셔서 여러분들이 공시를 한번 제대로 분석하는 방법들, 그리고 좋은 기업을 고르는 방법, 그리고 2026년에 시장을 주도할 섹터가 어디인지 이러한 것들에 대한 정보들을 조금 들어보시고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공시를 제대로 분석할 줄 아셔야지만 허위 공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피해를 주는 기업들을 피해갈 수 있을 것이고, 수많은 상장 기업 중에서 여러분들이 좋은 기업을 고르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수익에 큰 도움이 되겠죠. 특히 이제 지금까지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많은 손실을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러한 손실을 안 보기 위해서는 어떠한 기업들을 발굴을 해야 되고 그리고 어떻게 골라내는지 옥석 가리기 하는 방법들, 이러한 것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2026년도부터 시장을 주도할 섹터들, 그리고 그 섹터 안에서 어떠한 기업들이 조금 눈여겨볼 만한지 이러한 이야기를 전부 다 좀 말씀을 드려볼 거니까 세미나 꼭 참여하셔서 이러한 내용들 조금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2026년도에는 경제적인 자유를 조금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미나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미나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7584-8962번 이쪽으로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세미나 일정과 위치 어디인지 알려드릴 거니까 직접 찾아오셔서 한번 세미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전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소식들 준비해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